이번 주제는 이성한테 관심 없을 때 어떤 행동을 내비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레오 너는 어때?
나는 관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 그리고 나는 특히 내가 관심 없는 사람이랑 뭐 밥을 먹거나 하면은 내 건 내가 결제. 왜냐면 얻어 먹으면 다음에 만나서 내가 또 사야 될 것 같잖아. 그러니까 이제 일말의 여지도 없이 결제는 딱 내 거 하고 인사하고 쿨하게 돌아오지. <laughs>
음.
오, 그러면 남자가 진짜 막 거의 무력을 행사하면서 <laughs> 자기가 결제를 하면?
아, 나 그럴 경우에는 돌아가면서 카톡이나 문자 있잖아.
아, 아, 그런 적이 있었나 보네.
그걸로 커피 쿠폰 보내.
오.
어. 그냥 소개팅 했을 때 그냥 밥 사고 뭐 2차 사고 3차까지 자기가 다 결제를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뭐지? 난 안 볼 건데 이랬는데 뭐 결제를 했는데 내가 거기서 막 싸우는 것도 웃기잖아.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뭐 커피 쿠폰에 조금 그 세트 있잖아. 이런 거 보내.
와, 근데 안 볼 사람인데 3차까지 갔어?
그만한 가격이 되는 걸. 그러니까 3차까지, 그러니까 처음에 카페를 갔다가 두 번째 밥을 먹고 카페를 또 갔어.
음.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막 이 사람이 너무 싫어서 다시는 안 볼 건 아니다 이러는데 이제 얘기를 하면 할수록 나쁘진 않지만 나랑 또 보진 않겠다 이런 거지.
여자들이 관심 없으면 결제한다는 말, 이거 진짜 팩트인 게 뭐냐면, 내 주변에 이렇게 하는 여자애들 진짜 많아. 나는 이 사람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사람이 너무 막 다 사주고, 나한테 너무 열심히 하는 게 느껴지면, 나중에 말로 거절할 때 좀 약간 좀 미안하고, 그러니까 그런 말을 안 해도 되게끔 그러니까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 건 제가 낼게요. 이렇게 하는 식으로 그냥 결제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뭔가,
야, 근데 되게 웃긴 게 남자들은 그러면 약간 개념 있다 이래가지고 더 호감이 생긴다며.
자, 그럼 봐봐. 1차를 내가 사는데 2차를 여자가 샀어.
그런 경우는 그냥 매너지, 매너. 한번 얻어먹었으니까.
그것도 거절이야? 그것도 거절이야?
아, 그거는 애매해. 거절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이, 봐, 이거 어렵잖아.
제 생각에는 이게 샀다 안 샀다로 결정을 내리긴 어렵고 여성들이 생각했을 때는 이러한 맥락에서 이런 행동을 했으니까 당연히 알아차리겠지인데 남성들 입장에서는 알 이것도 몰라 할 만큼 못 알아차려.
어. 아, 사실 분위기로 이미 다 알아야 돼.
그게 답인 거야.
그 결제하기 전에 분위기를 보면 대충 알아야 되는데, 아이고, 아, 그게 사람이 마음 같지 않은 것도 있겠지, 사실 또.
그지, 그지.
아니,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뭔가 여자들이 기본적으로, 아, 싫어요. 이런 말을 잘 안 하거든. 그러니까 친절을 해야 된다는 게 있거든. 그럼 남자들은, 이 여자가 나한테 호응도 잘해주고, 그러네? 뭐, 나한테 관심이 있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음, 그래요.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관심이 없으면 접촉도 안 하고 혹시라도 접촉을 하게 되면 최대한 끊어내려고 노력한다. 결제도 하고.
그리고 또 하나 그 자리에서 알 수 있는 건 그 사람의 눈동자를 보면 돼. 나한테 관심이 있으면 약간 동공도 커지고 막 이게 뭐지? 눈이 초롱초롱 하잖아. 근데 관심이 없으면 무슨 얘기를 해도 아, 아, 그랬군요. 막 이 정도? 아니면 몸이 앞으로 나와. 아닌 애들은 밥 먹을 때도 그냥 이렇게 좀 뒤에 붙어가지고 <laughs> 먹는데 내가 관심이 있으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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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오거든. <laughs> 그래서 한 번씩 중간에 멈추고 이렇게 객관적으로 한번 삼자의 시선으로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
음.
그러면 남자들은 관심 없는 여자한테 어떻게 행동해?
딱히 관심이 없으면은 그냥 사람으로 보는 거지. 그래서 내가 호감을 얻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겠다라는 단계까지 가지 않을 뿐이지. 그래서 그냥 친하게 지내는 그런 정도까지.
그리고 하나 더 있다면 나 같은 경우는 정말로 내가 좀 관심이 있다거나 굳이 내가 점수를 쌓고 싶은 여자한테는 솔직히 말해서 이응, 이응 이런 말 잘 안 쓰거든. 근데 정말 편한 애들한테는 다 써. 뭐 이응, 이응.
야, 근데 이성 친구한테 이응, 이응 이런 거 써?
어쨌든 내가 걔한테 1%라도 가능성을 두고 있는 상황이면 최대한 안 쓸 거야. 근데 그게 아닌 애들한테는 힘으로 쓸 수 있지.
음.
이 친구 예의가 없네.
뭐 그것뿐만이 아니라 <laughs> 아니야.
<laughs>
왜? 아니 그냥 상대가 기분 나빠하진 않잖아. 아, 진짜 <laughs> 미안하다.
예의 없어 보여. <laughs>
그게 필터링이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인 거지. 마치 내가 왜 어른들이 오면은 막 괜히 맞춤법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높이고 이렇게 신경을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비슷하게 신경을 쓰는 걸 하느냐 안 하느냐 요 정도 차이인 거지. 아,
그러면 결론을 내면 관심이 없는 사람한텐 여자고 남자고 시간을 쓰지 않는다. 맞지?
음.
시간과 노력을 쓰지 않고 불필요한 오해가 없도록 칼같이 철벽을 세운다.
그건 조금 애매한데.
맞아. 근데 약간 야, 그 어쟁 관리 잘하고 끼부리는 애들은 오히려 툭툭 던진다며.
아,
그러니까 굳이 마다하지 않는 거지.
음.
그 이상만 안 가고 이렇게 선톡 오면은 반겨주고 아, 얘가 관심 있나 보다라고 생각만 계속 하게.
아,
근데 나는 진짜 그렇게 하는 애들 보면 너무 부럽다?
아.
그 능력이? <laughs> 그렇게 좀 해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아, 어장 관리를 해야 된다.
아, 나는, 그런 걸 뭐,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너무, 에휴,
해.
음.
못해, 못해.
아, 야, 근데 어장 관리하면 너무 시간 아깝잖아. 바빠 죽겠는데.
뭔가 피곤하고 시간 아깝고, 그게 뭐야.
걔 응답.
아무튼,
그럼 안 하면 되지.
그래서 이러고 있지.
<laughs>